허경영 토요강연 1459회. 구독과 좋아요, 공유하면 레벨이 올라갈 거야. Right now. 인체는 인간이 생각하는 것을 따라간다. 상상으로 토마토를 먹는다고 생각해라. 그리고 그것을 씹어서 가루를 내서 다 먹었다고 생각해라. 그러면 소화액이 미리 나와서 밥을 먹어도 소화가 잘 된다. 여러분이 기뻐하고 행복해하면 세로토닌 호르몬이 나와서 몸에 좋다. 근데 나쁜 생각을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온다. 그러면 얼굴이 붉어지고 몸도 망가진다. 인간의 뇌와 생각에 의해 몸이 좌지우지된다. 인간의 뇌는 보물창고다. 뇌와 생각으로 상상을 해서 뇌를 속여서 몸을 좋게 만들 수 있다. 2000년 전에는 백궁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다. 근데 지금은 허경영이 1천만 명을 백궁에 보낼 수 있고 백궁 간 사람들이 또 여럿을 보내줄 수 있다. 인간의 수명은 지금 폐가 결정하고 있다. 폐활량이 수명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나이가 들수록 폐의 기능은 떨어지는데 폐 기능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 허경영에게 있다. 20대부터 폐로 들어가는 산소가 줄어든다. 그래서 그때부터 피부가 늘어지기 시작한다. 나이 들수록 폐 세포들이 전부 늘어지기에 산소가 흡수가 안 된다. 그것을 유지하게 해주는 것이 허경영의 비밀이다. 허경영의 이름에는 물질을 멈추게 하는, 썩지 않게 하는 비밀이 있다. 근데 아무도 허경영을 찾아오지 않는다. 이게 참 말이 되는가? 과학적으로 인체를 늙지 않게 하는 법이 있다. 허경영 이름을 적으면 우유가 썩지 않는다. 허경영의 기술로 대한민국을 부자로 만들어 주겠다는 것이다. 근데 왜 허경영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가? 인간의 수명을 늘려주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대한민국을 부자로 만들고 한민족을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주겠다는데 왜 사적 감정으로 허경영을 대하는지 모르겠다. 일본이나 미국에 갔으면 대접받았을 것이다. 허경영의 이름을 쓴 귤은 시간이 지나도 수분만 날아갈 뿐 썩지 않았다. 다른 성자들의 이름을 적은 귤은 전부 다 썩었다. 이렇게 증거가 차고 넘친다. 나중에 허경영의 이름을 쓰는 대가로 로얄티가 1년에 3경이 들어온다. 10년이 되면 30경이다. 이게 엄청난 돈이다. 허경영을 만난 사람은 새 사람이 된다. 영혼부터 육체까지 전부 새롭게 바뀐다. 인간의 수명은 100년인데 1000년의 계획을 세운다. 이런 미친 짓을 한다. 이것이 인생이다. 참 한심하다. 인간이 숨을 쉴 때 한 번에 크게 들어쉬고 크게 내뱉어야 폐가 건강해진다. 그냥 조금 조금 숨 쉬면 폐가 계속 쪼그라든다. 그리고 사람이 조마조마해진다. 그래서 밖에서 크게 숨 쉬는 연습을 해야 한다. 인간의 피부는 폐하고 직접적인 영향이 있다. 그래서 폐활량을 늘리는 운동을 해야 한다. 하늘궁은 세금 납세율이 양주시 1위다. 허경영이 어디를 간다고 해도 여러분이 주도해서 강연 다 하고 영상 보고 축복, 명패 전부 그대로 진행할 수 있다. 허경영이 없다고 해서 하늘궁이 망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우리나라 정치가 서로 싸울수록 덕을 보는 것은 외국과 북한이다. 그래서 우리는 남을 누명 씌우면 안 된다. 잠깐은 그 사람이 이길 수 있으나 나중에 반드시 그 사람의 집안은 무너진다. 복은 지어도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화가 멀어진다. 화를 지어도 당장 그 대가는 오지 않지만 복은 멀어진다. 치매는 한자로 나무 위에서 혼자 말을 하는 것이다. 나무 위에서 말을 하니 누가 알아들을 수가 있나? 여러분은 영적으로 허경영을 만나서 새 사람이 되었다. 이제는 육적으로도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 운동을 해서 폐활량을 늘리고 불로수를 마셔라. 신인을 만나면 새 사람이 되게 되어 있다. 한자를 공부하면 기독교가 전부 한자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게 된다. 한자는 1만 년 전부터 있던 글자고 기독교는 2000년 전에 나온 종교다. 한자가 먼저 있었다. 허경영은 어릴 때부터 여러 절을 옮겨다니면서 도피하다시피 생활을 해왔다. 어떻게 보면 석가모니가 신인의 생활에 도움을 준 것이다. 불교나 기독교나 깊이 들어가 보면 모든 것이 하나로 통일된다. 모든 종교를 허경영이 마무리하러 온 것이다. 핵융합으로 만든 핵은 원자탄이고 핵분열로 만든 핵은 수소폭탄이다. 둘 중 수소탄이 더 무섭다. 수소는 얼어서 죽고 원자탄은 뜨거워서 죽는 것이다. 이런 탄들이 원자의 융합과 분열에 의해서 일어난다. 우리는 이 세상을 분열로 가는 자가 있고 융합으로 가는 자가 있다. 그래서 만드는 것은 원자탄이 훨씬 빠르다. 수소폭탄은 복잡하다. 인간의 99.9%는 분열을 좋아한다. 남을 흉보고 남을 괴롭히는 것을 좋아하는 자들이 많다. 융합을 좋아하는 사람은 0.1%다. 백궁 가는 사람들은 융합에 들어가야 한다. 집안이 분열되어 버리면 아무것도 없어져 버리고 콩가루 집안이 되는 것이다. 음전자와 양전자가 만나서 물질이 된다. 허공에는 무한대의 에너지가 있다. 암흑에너지에는 음전자, 양전자가 있고 두 개가 결합해서 물질이 탄생한다. 그 물질이 융합과 분열이 되는 것이다. 신이 마음을 먹거나 바꾸면은 물질이 창조되고 사라진다. 이 지구도 나중에 가면 압축이 되어서 알갱이 만해지고 사라진다. 또 새로운 지구는 탄생한다. 지구가 속해 있는 은하계 중심에 가려면 빛의 속도로 6천년이 걸린다. 이 은하계에만 지구 같은 행성이 720개가 있다. 이 우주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은하계, 은하운, 은하단이 있다. 지구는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은 이 지상의 번뇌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다. 이것은 정말 잠깐이다. 이미 영혼은 구원받고 백궁에 가게 된다. 지상에 있는 동안에만 육체를 잘 관리하면 되는 것이다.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 시간은 72시간이다. 이 동안에 결합을 하지 못하면 난자는 죽어버린다. 난자가 죽으면 몸에 이상이 나타나고 난자는 반쪽 세포다. 근데 정자가 들어가면 두 개가 붙어서 완전 세포가 된다. 허경영은 생명의 비밀을 불로유에서 조금씩 알려주고 있다. 허경영 이름을 쓰면 우유가 썩지 않는다. 우유 포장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백궁으로 가는 1000만 명이 1인당 10명을 백궁 명패를 해주면 10억 명을 백궁으로 보낼 수 있다. 여러분은 이렇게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